우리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두아디라라는 도시의 이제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먼저 알고 있어야 오늘 말씀이 잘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첫째는 상업도시라는 것입니다. 어, 두아디라 지역, 지역은 이제 버가모에서 이제 사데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네, 지도를 보시면 나와 있는데 어, 이제 내륙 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통과 상업이 발달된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특별히 기능공과 이제 숙련공들이 이제 상업 도시였기 때문에 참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제 모직물과 이제 염색을 위한 염료로 특별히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제 사도행전 십육 장 사 절에 보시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빌립보에서 만났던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가 바로 이곳 이제 두아디라 출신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이제 상업 도시였기 때문에 이제 어, 상인 조합에 이제 소속이 되어야지 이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도시였습니다. 나중에 이제 유럽에서는 이것을 이제 길드라고 불려졌는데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이제 노동조합과 비슷한 것입니다. 어, 상인들이 많이 있는 곳에는 늘 이런 상인 조합이 이제 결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장사를 하고 싶어도 이제 조합에 이제 가입을 해야 어, 이제 허락을 받고 이제 자리를 받아서 이제 그곳에서 함께 경제 활동, 이제 장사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여름 교회에서 이제 어불도라는 섬으로 이제 아웃리치를 어, 다녀왔습니다. 저도 다녀왔는데 그곳에는 이제 전복과 이제 김 양식이 참 유명한 어, 지역이었습니다. 이제 섬이라고 해서 아, 참 어렵겠거니 하고서 이제 그 섬을 찾아갔는데 막상 가보니 전복과 김 양식으로 일 년에 이제 삼억에서 이제 칠억 정도 집집마다 벌고 있었습니다. 이제 웬만한 대기업 못지않은 연봉을 받고 있는 것이죠. 어, 일 년 내내 해가지고 삼억에서 칠억을 버는 게 아니라 이제 김 양식과 이제 전복 양식을 하는 일 년에 한 절반 정도만 수고해서 이제 삼억에서 칠억을 번다고 하니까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렇죠? 어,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와, 나도 지금 목사할 때가 아니고 내가 전복 양식과 이제 김 양식을 하러 내려와야 되겠다. 아니, 일 년에 못 벌어도 이제 삼억이니까 이제 십일조 이렇게 옥인교회 삼천만 원씩 드리고, 네, 선교헌금도 하고 이게 훨씬 낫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계신 목사님께 어, 제가 어, 이렇게 다 내려놓고 제가 이 섬으로 들어오면 저도 이 김양식과 전복양식 할 수 있겠냐고 제가 이렇게 어, 여쭤봤더니 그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제 문제가 하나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외부인에게는 바다를 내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섬 사람들이 함께 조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대대로 이제 가족들에게만 물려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부인들이 들어왔을 때 절대로 그들에게 바다 어떤 그런 것들을 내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두아디라도 동일했습니다. 이제 상인으로 어, 상인이 이제 이렇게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조합이 딱 만들어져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인 조합에 이제 가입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곳에서 이제 경제 활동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물건을 살 수도 이제 팔 수도 없는 것이죠. 이 상인 조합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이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 그들이 무슨 결정을 하기 위해 모일 때 그 나름대로 이제 종교 의식을 행하고 그 의식을 행한 후에 그 제사를 지낸 후에 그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었는데 그 행위를 이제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참여해야 이제 가입이 가능한 것이죠. 만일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 우상 숭배에 참여하지 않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는다면 당연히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당연히 조합에 가입하지 못하여 이제 경제 활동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 수많은 핍박과 이제 가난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그런 도시가 바로 이 두아디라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었고, 두 번째 특징은 이제 우상 숭배하는 도시였다는 것이죠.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표현하는 이제 말이 있는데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시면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단 한 번 여기에만 등장합니다. 어, 학자들이 연구하면서 발견한 것이 있는데 이 두아디라 도시는 상업이 어, 활발히 이렇게 발달되어 있고 어, 그 상업을 하면서 그 모든 물질의 풍요를 준다고 생각했던 신이 있었는데 그 신이 어떤 신이냐면 바로 제우스의 아들 이제 아폴로였다고 어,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너 왜 이렇게 축복받았어? 왜 이렇게 잘 됐어? 이렇게 얘기할 때 어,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가 자신을 도왔다고 하는 그런 인식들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어, 이 요한계시록은 이 두아디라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너를 보호하고 너를 이끌고 너를 풍요롭게 하는 분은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 편지 서두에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칭찬하는 내용이 이제 십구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낫도다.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는 기독교의 어떤 귀중한 덕을 실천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사랑과 믿음과 인내가 있을 뿐만 아니라 교인들 모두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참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교회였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에베소 교회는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고 질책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교회가 처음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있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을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도 책망받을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어, 두아디라 도시의 어떤 배경을 앞부분에서 이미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첫째는 이 도시는 상인 조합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곳에 소속되어 있지 않으면 경제활동을 하기 어렵다는 것이고, 둘째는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를 섬기는 도시라고 이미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두아디라 성도들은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가지고 처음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런 신앙 공동체 안에 이제 이십 절에 보시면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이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교회가, 옥인교회가 날마다 주님을 섬기고 인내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 안에도 이렇게 자칭 이세벨이라고 하는 잘못된 사람들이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누구입니까? 이제 실제 인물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열왕기서에 보시면 이세벨은 이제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아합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바알 신을 섬겼기 때문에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사백 명의 아세라 선지자들의 모든 것들을 지원했던 그 악한 여인이었죠. 나중에는 이제 엘리야까지 죽이려고 했던 여인이 바로 이 이세벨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백성, 그 공동체에 들어와 우상을 보급하고 그 나라를 무너, 무너뜨리려고 했던 여인이었는데, 이, 이런 이 이세벨과 같은 여인이 이 두아디라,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열심히 인내하고 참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그 공동체 안에 우상을 보급하고 또 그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어, 그런 여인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와서 그 성도들에게 무엇이라 얘기했겠습니까? 너 이 두아디라에서 장사하려면 조합에 가입해야 하는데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 너도 절해야 돼. 그건 당연한 절차고, 그래야지만 너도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가족도 먹여 살릴 수 있는 거야. 너 그렇게 살다가 돈도 못 벌어서 가족도 다 죽어. 그냥 한 번 절하면 돼. 그냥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그냥 먹어도 돼. 뭐가 그리 문제야? 한 번 그렇게 먹는다고, 한 번 그렇게 절한다고 너의 신앙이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 어, 이런 말을 통해서 이 두아디라에 있는 많은 성도들을 이제 미혹하고 무너뜨렸다는 것이죠. 우상에게 절하고 그러면서 돈도 벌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는, 세상도 누리고 하나님도 섬기는 그런 양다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퍼뜨렸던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이세벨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책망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십 절에 보시면 행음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음행을 회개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행음은 우상을 섬기면서 또 잘못된 성적 행위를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더 본질적으로 들어간다면 이제 영적 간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와 결혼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신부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과 우리는 이제 부부 사이인 것이죠. 그런데 어, 내가 계속 신랑 되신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주고 다른 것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이것이 바로 영적 행음, 영적 간음이라는 것이죠. 한 남자가 두 여자를 동시에 사랑하는 것을 양다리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양다리, 즉 행음하고 어, 있는 것을 지금 이 요한계시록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두아디라 성도들을 미혹했던 이세벨은 지금 이 시대에도 다양한 형태로 저와 여러분 주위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 있어. 돈 버는, 돈 버는 건 어떻게 하겠어? 주일 성수 다 하다가는 너 망한다. 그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겠어? 하나님은 너 망하는 거 원치 않으셔. 주일날 괜찮아. 좀 빠져도 괜찮아. 뭐 한 번 빠진다고 구원이 날아가겠어?
교회에서 배우는 대로 애 키우다 보면 다 망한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주일날에 교회를 꼬박꼬박 보내고 그래. 지금은 학원 보낼 때야. 하나님께서 세상의 교육 열기가 이러니 다 이해해 주실 거야. 고삼 때는 공부할 때고 나중에 대학 가서 다시 열심히 하면 돼. 공부도 못하는 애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겠어? 학원 보낼 때야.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렇게 고리타분한 교리를 믿고 그래? 이 시대에는 세상과 좀 타협하고 세상의 문화에 순응하면서 사는 거야. 세상 사회적인 관습과 규범들이 어, 이런 것들을 다 요구하고 있잖아. 세상과 교회는 원래 함께 가는 거야. 교회에 있으면 돼? 아, 교회에 있으면 안 돼. 세상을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너 술 좀 마셔봤어? 안 마시고 어떻게 세상을 이해할 수가 있어? 어떻게 그들을 품고 전도할 수가 있어? 다 해봐야 되는 거야. 다 해봐야 되는 거야. 여러분, 이런 이세벨과 같은 끊임없이 세상과 하나님을 양다리 걸치라는 그런 유혹이 우리 안에도 지금도 끊임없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혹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한다는 어, 이렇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서 불신자와 똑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제 죄인들과 어울렸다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으셨죠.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호랑이를 잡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호랑이와 함께 놀고 싶은 것인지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께서는 이 두아디라 교회를 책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세상과 하나님 이 양다리를 걸침으로 행음하고 있다. 어, 음행을 하고 있다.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 이제는 결단해야 된다. 하나님만 선택해야 된다. 나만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이 두아디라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 그 두아디라 성도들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앞에 보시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여러분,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성도들 중에 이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아니했던 그런 믿음을 지켰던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성도들에게 말하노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짐으로 지울 것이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 이미 짐을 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이미 짐을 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짐으로 대신 지울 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어떤 짐을 지고 있었습니까? 이세벨의 교훈을 거부하는 것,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짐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예할 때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 이건 쉽지 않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두아디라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불신앙과 타협하지 않고 영적인 행음과 간음하지 않는 그런 짐을 이 두아디라 성도들이 끝까지 지고 나아갔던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요구하는 겁니다. 너희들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과 양다리 걸치지 않고 세상의 무수한 타협과 그렇게 순응하는 세상 속에서도 순결한 신부가 되어 주님을 따르는 그런 짐을 어, 너희들도 지어야 된다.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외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신앙을 지키고 그렇게 믿음을 지키고 그렇게 양다리 걸치지 않고 그렇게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결국 우리에게 돌아오는 선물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에 순응하지 않으며 영적인 행음을 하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새벽별을 주리라. 여러분, 이 새벽별이 무엇일까요? 새벽에 있는 별 하나 우리에게 주신다는 말씀일까요? 이런 별들이 참 많죠, 그렇죠? 성도들에게 다 나눠줘도 남을 만큼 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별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어, 이 새벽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보고 많은 주석책을 보니까 그런 말이 아니더라고요. 이 새벽별이 무엇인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우리 앞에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뭐라고 말합니까? 광명한 새벽별이라. 여러분, 이 새벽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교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그렇게 순응하지 않고 그렇게 영적인 간음을 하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새벽별을 준다는 말은 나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과 타협하려고 하는, 세상에 순응하려고 하는 이런저런 이유들로 세상과 교회를 양다리 걸치고 있는 두아디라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를 돕고 책임질 수 있는 분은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새벽별인 나 예수 그리스도다. 우상을 거부하고 세상을 거부해야 한다. 그래야 내가 너 안에 거할 수 있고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다. 나를 너에게 줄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 고민하고 선택해야 하는 어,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냐 아니면 세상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잔인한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선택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잃어버려야 되는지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그렇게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한 가지만 선택해라고 요구하고 잔인하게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풍족하지는 않지만 열심히 모은 은행의 잔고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라고 요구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남들보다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열심히 일구어 놓은 사업을, 그것을 내려놓고 주의 일을 하라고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모든 시간과 삶을 헌신해서 잘 키워놓은 내 자녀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그렇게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크든 작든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렇게 붙들고 있고 주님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키고 위로했던 그 무엇인가를 내려놓고 주님만을 선택하고 주님만을 따르라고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 삶 가운데도 참 많이 있죠. 저도 목사로 살아가면서 참 세상에 의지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갖고 싶은 것도 많이 있고, 세상 가운데 위로를 얻고 싶은 것도 많이 있고, 그것과 함께 누리고 싶은 것도 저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늘 기도할 때마다 찾아오셔서 그 부분을 건든다는 것이죠. 그 부분 내려놔야 된다, 내려놔야 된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피곤합니까? 여러분, 은행의 잔고 조금, 아주 조금 좀 붙들고 살면 안 됩니까? 열심히 일구어 놓은 그 사업 좀 붙들고 주님 따르면 안 됩니까? 그렇죠. 우리가 양다리는 걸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 쪽에 더 무게를 실은 것을 주님께서 아실 텐데 꼭 한 다리를 완전히 떼야 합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불편한 마음이 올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그런 신앙의 어떤 선택과 그런 갈등 속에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 아실 텐데, 내가 그 힘든 거 알 텐데 좀 이런 거에 위로 얻으면 안 되나? 좀 이런 거 붙잡으면 안 되나? 내가 조금 양다리지만 그래도 아주 조금밖에 안 걸쳤는데 이 정도 하면 안 되나? 이것도 이해하지 못하시고 못하게 하시나? 이제 그런 상황이 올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는 아, 주님이 나에게 뭔가 불만이 있거나 분노하신 게 틀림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주님은 그런 선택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걸까요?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주신 걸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억지스러운 그런 주장을, 그런 요구를 짓궂게 우리에게 계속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이 왜 양다리를 몰거치게 하는지 그 주님의 그 분노가 아니라 사랑 때문에 그런 선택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서 발을 떼야 그때 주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순응하지 않을 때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이세벨과 같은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때 우리 주님이 나의 신랑이 되고 나는 그분의 순결한 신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런 요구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달 삼 일 기도의 주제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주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런 마음을 느꼈습니다. 우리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나는 너를 소유하고 싶다. 나는 너를 순결한 신부로 만들고 싶다. 나는 너를 다른 어떤 것에도 빼앗기고 싶지 않다. 나는 너 안에 거하고 싶다. 이게 끊임없이 어, 주님이 나를 향한 마음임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선택의 기로가 있을 텐데 여러분, 세상에서 발을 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새벽별을 주리라, 우리 주님을 얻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 우리 어, 주님을 얻게 될 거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잃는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주님을 얻는다면 세상의 모든 전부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선택하십시오. 주님 전부를 얻던지 아니면 전부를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든지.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세상의 양다리가 아니라 믿음을 지키고 어, 세상의 많은 유혹 속에서도 주님을 선택하시면서 그 예수님, 그 풍요로움을 함께 누리며 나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우리 구십사 장 우리 찬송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같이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 주님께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찬양을 부르기에는 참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부족함을 기억합니다. 아직도 세상의 많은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많은 자랑들을 버리지 못하고 지금도 그렇게 양다리를 걸치며 살아가면서도 아무 죄책감 없이 떳떳하게 고개 들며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을 우리 이 시간에 좀 회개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전, 크던 작든 그 삶의 모든 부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진짜 참 신자답게 주님께 칭찬받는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